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인간관계에서 누구나 한 번쯤 느껴본 묵직한 질문을 다뤄보려 합니다. 왜 상처를 준 사람은 금방 잊는데 상처를 입은 사람은 오래 기억할까? 이 질문 속에는 인간 심리의 구조, 기억의 작동 방식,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철학이 숨어 있습니다. 1. 상처는 사건이 아니라 경험으로 남기 때문. 상처를 준 사람에게는 그 순간이 큰 의미가 아니었을 수 있습니다. 그저 지나가는 말, 가벼운 농담, 혹은 순간의 감정 표출일 뿐이죠. 하지만 상처를 입은 사람에게는 그 말이 자신을 향한 평가처럼 느껴집니다. 말이 아니라 존재 자체를 흔드는 경험이 되는 겁니다. 가해자에게는 한 장면, 피해자에게는 한 장면이 인생 전체로 연결되는 감각. 바로 이 차이가 기억의 강도를 바꿔놓습니다. 2. 뇌는 부정적인 경험을 더 강하게 기억하도록 설계되어 있다. 우리 뇌에는 부정성 편향이라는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진화적으로 위험한 경험을 더 강하게 기억해야 생존 확률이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누군가의 말이 나를 아프게 만들면 뇌는 이것을 앞으로 이런 상황 조심해라 라는 신호로 저장합니다. 그래서 잊히지 않습니다. 반대로 상처를 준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런 경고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생존적 위협을 느끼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저 지나간 말로 처리됩니다. 3. 상처를 준 사람은 자신이 생각한 의도만 기억한다. 말을 던진 사람은 대개 나는 그런 의도로 말한 게 아니었어. 이 부분만 기억합니다. 의도는 가볍습니다. 말보다 빨리 사라지는 속성을 지니죠. 반대로 상처를 받은 사람은 결과를 기억합니다. 그 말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그 뒤로 내 감정, 태도, 행동이 어떻게 흔들렸는지. 따라서 의도는 금방 잊히지만 결과는 오래 남습니다. 4. 가해자는 행동을 했지만 피해자는 상처를 받는다. 행동은 순간이지만 상처는 쌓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한번 비수를 꽂았다면 가해자에게 그 행위는 그날의 실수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피해자에게는 내가 누군가에게 이렇게 취급받을 수 있는 사람인가? 라는 자기의 가치와 연결된 문제로 남습니다. 상처는 시간 속에서 혼자 자라기 때문입니다. 5. 상처를 준 사람은 정서적 부담이 없고 상처를 입은 사람은 감정 교통사고가 일어난다.
상처를 준 사람은 그 말이 자신의 감정 상태를 무너뜨리지 않습니다. 멍이 들지 않으니 오래 남을 이유도 없죠. 하지만 상처를 받은 쪽에서는 감정, 자존감, 자기 확신이 충돌하며 정서적 교통사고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교통사고는 늘 부딪힌 쪽이 더 많이 다친다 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6. 인간은 타인의 고통에는 둔하지만 자기 고통에는 예민하다. 이 말은 비판적이라기보다 사실에 가깝습니다. 우리는 내가 느낀 감정, 내가 겪은 아픔에는 극도로 민감합니다. 하지만 타인이 어떻게 받아들였는지는 쉽게 무시되거나 축소됩니다. 상처를 준 사람은 그 정도 말로 왜 그렇게 상처를 받아? 라며 피해자의 감정을 평가절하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인간은 늘 자기가 던진 돌보다 남에게 맞은 돌이 더 무겁게 느껴진다는 것을 잊습니다. 7. 상처는 몸의 상처와 달리 자연 치유가 되지 않는다. 몸의 상처는 시간이 흐르면 새살이 돋습니다. 하지만 마음의 상처는 반대로 시간이 흐를수록 의미가 생기고 기억이 깊어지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마음은 과거의 감정을 반복해 재해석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죠. 즉, 상처는 저장되는 것이 아니라 매번 다시 체험되는 감정입니다. 그래서 더 오래 가는 것입니다. 8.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첫째, 말을 가볍게 던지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의 한 문장이 누군가에게는 몇 년을 흔드는 돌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상처를 받은 사람은 왜 그 사람이 그랬는지보다 내가 왜 아팠는지를 먼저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타인을 바꾸는 것은 어렵지만 나의 감정 구조를 이해하는 것은 삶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셋째, 오래 간다고 해서 그 상처가 나를 규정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상처는 과거의 사건일 뿐 내 정체성과 동일시될 필요는 없습니다. 넷째, 상처를 준 사람에게서 사과를 기대하지 않을 자유도 필요합니다. 우리가 치유받기 위해 반드시 상대의 사과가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내가 나를 이해하고 회복하면 됩니다. 9. 마지막으로 상처를 준 사람과 입은 사람의 시간은 다르게 흘러갑니다. 누군가에게는 스쳐가는 순간이, 누군가에게는 남은 생을 비추는 그림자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가벼운 말 한마디를 던질 때도 그 말의 무게를 함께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상처를 받은 사람에게 말해주고 싶습니다. 당신이 오래 아픈 건 약해서가 아니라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오래 기억하는 건 미숙함이 아니라 감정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그 감정의 깊이가 결국 당신을 더 따뜻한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